네, 그럼 이제 이어서 독서 지문 두 번째 거 같이 한번 가볼게요. 에너지 절감 기술 총람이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건조기 얘기죠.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열 에너지는 항상 고온에서 저온으로 이동하며 물체와 공기의 온도차가 클수록 열 전달이 활발해집니다. 그런데 수분을 포함하고 있는 물체로 열 전달이 일어나면 물 분자들의 운동 에너지가 증가하면서 분자들 간의 결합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기체로의 상변화가 활발해집니다. 이 뒷문장을 여러분 잘 이해해 볼게요. 수분을 포함하고 있는 물체로 열 전달이 일어나면, 그러니까 고온에서 저온으로 간다 그랬으니까 고온에서 수분을 포함하고 있는 어떤 물체, 여기서는 이제 거, 의류 건조기가 나올 거니까 옷이겠지. 빨래가 된 젖어있는 옷. 그런 옷으로 열 에너지가 전달된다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그랬을 때 이 옷에 있던 그 물 분자들이 운동 에너지가 증가한다고요? 여러분들 물 끓여보신 적 있잖아요. 그쵸? 걔를 가열하면 거기 있는 물 분자들이 막 열심히 운동하기 시작하면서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잖아. 그런 것처럼 운동 에너지가 얘네들도 똑같이 증가하는데 분자들끼리 엄청 끈끈하게 붙어있던 게 자기들끼리 열심히 움직이려고 각자 막 움직이니까 이제 이 사이가 멀어지기 시작해요. 근데 그러는 중에 결합력이 약해지고 얘네가 기체로의 상변화, 원래 액체였던 그 물 분자가 기체로의 상태 변화가 일어난다고요. 그러면 얘네가 기체로 빠져나가면서 옷이 마르는 거네 라고 얘기하겠지, 그치? 응. 그래서 그 과정을 여러분들이 요 문장을 천천히 읽어보시면 우리가 물을 끓여보기도 했고 옷을 말려보기도 했고 사실은 요 과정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은 게 아닌데 <laughs> 그치? 근데 쭉 막 빨리 읽으려고 하다 보면 뭐라는 거야? 왜 이렇게 정보가 많아? 이랬을 것 같기도 해서 천천히 읽어보셨을 때는 여기 있는 고온에서 수분에 있는 물체로 열 에너지가 전달되고 나면 여기 있는 수분, 물 분자에서 운동 에너지가 증가하고 계속 인과관계로 묶여요. 그러면 이 물 분자 사이에 자기들끼리 결합되어 있던 결합력은 약해지고 이렇게 결합력이 약해지면 기체로 상변화가 일어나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계속 인과관계가 이어지죠. 이러한 원리를 이용해서 어떤 물체의 수분을 제거하는 걸 우리는 건조라고 합니다. 이때 이러한 원리는 방금 우리가 정리한 거예요. 요거. 음. 이 과정을 우리는 건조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요. 단위 시간 동안 물체에서 증발하는 수분의 양을 건조 속도라고 하고요. 다른 조건이 동일할 때 건조 속도는 공기의 온도가 높을수록 빨라집니다. 공기가 뜨거우면 뜨거울수록 빨리빨리 건조가 된다라고 얘기하죠. 일상에서 건조 속도를 인위적으로 조절하여 생활의 편의를 도모하기도 하는데 의류 건조기를 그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라고 넘어가면서요. 이 건조의 원리가 사용된 의류 건조기.
요거를 쭉 설명해 줄 거예요. 다음 문단 넘어가서 의류 건조기는 가열장치를 통해 공기를 일정 온도까지 가열한 후 이를 세탁물이 있는 드럼으로 이동시킵니다. 라는 첫 번째 문장을 잘 쪼개서 보셨어야 돼요. 요거 가지고 우리 정답 선지 하나 나오잖아요. 그쵸? 요 의류 건조기가요. 처음에는 가열 장치에서 여기서 공기를 뜨겁게 데운대요. 얘를 이제 뜨거운 공기로 만들어 그 다음에 얘를 드럼통으로 넘길 건데 드럼통이라고 하면 우리 세탁기 생각하시면 되죠? 요 안에는 옷이 들어가 있어. 그러면 원래는 차가웠던 공기를 뜨겁게 만들어서 이 뜨거운 공기를 드럼통 안으로 넣어줘. 그럼 요 안에 있던 어떤 물체들이 얘네들이 건조가 되기 시작하는 거야. 라는 걸 월, 이 원리를 설명해 줄 거야. 그래서 보시면 건조가 진행되는 동안 드럼으로 일정한 온도의 뜨거운 공기가 계속 유입되는데 여기에서 여기로 계속해서 뜨거운 공기가 유입될 거야 라는 걸 얘기해 주는 거지. 그치? 그러면서 일반적으로 세탁물의 온도가 공기의 온도보다 낮으므로 세탁물은 이게 이미 빨래가 끝난 상태니까 빨래가 끝난 그 세탁물이 뜨겁진 않잖아, 얘들아? 걔는 차갑잖아. 근데 여기는 공기가 뜨겁게 가열돼서 넘어오는 거니까 가열된 공기가 분명히 여기 있는 세탁물보다 뜨거울 거예요. 그러면 일 문단에서 봤던 거 봐봐. 열 에너지는 고온에서 저온으로 움직인다 그랬어. 그러면 여기 있는 공기가 가지고 있는 이 온도와 여기 있는 세탁물의 온도를 비교해 봤을 때 여기 있는 공기에서 세탁물로 열 에너지가 전달되겠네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그러니까 세탁물로 열 전달이 일어납니다. 또한 공기의 온도가 높아지면 공기 일 세제곱미터 속에 수증기가 최대로 존재할 수 있는 양, 그걸 포화 수증기량이라고 부르는데 공기의 온도가 높아지면요. 그럼 그때 포화 수증기량은 증가합니다. 즉, 이 안에서, 드럼통 안에서 공기 온도가 막 높아지면서 그 공기가 포함할 수 있는 수분의 양도 높아지기 때문에 이 여기 있는 옷에서부터 막 빠져나가는 그 기체로의 상변화가 된 수분들을 전부 다 이 안에 있는 공기들이 자기들이 머금을 수 있다고요. 그러면 이 안에 있던 옷들은 그냥 바삭바삭하게 건조가 될 수 있겠지. 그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 결과 같은 부피 내에 더 많은 수증기를 포함할 수 있게 되어 수분 증발이 촉진됩니다. 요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공기랑 요 안에 있는 요 물체랑 옷이랑 두 가지를 비교하면서 열 에너지가 전달되겠구나. 그리고 그 열 에너지를 받아서 우리가 아까 봤던 요 원리 있지? 물 분자들이 운동 에너지가 활발해지고 얘네들끼리 결합 에너지를, 결합력이 약해지면서 기체로의 상변화가 일어나겠네. 그 얘기를 여러분들이 연결지어서 생각해 주시면 좋겠죠.
다음 문단. 한편 드럼 내부에 일어나는 건조 과정은 세탁물의 수분 함량 비율인 함수율과 건조 속도에 따라서 조건이에요. 이거에 따라서 예열 구간, 항율 건조 구간, 감율 건조 구간이라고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함수율은 수분이 얼마나 포함되어 있는지래. 그러면 좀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모르는 내용이 아니잖아? 세탁물을 딱 처음 건조기에 넣을 때랑 건조기에서 뺄 때랑 언제가 수분이 더 많아? 처음이 더 많잖아, 그치? 우리가 건조를 시키는 건 수분을 다 날리기 위해서니까 건조기에 넣을 때가 축축하고 뺄 때가 이제 아, 바삭바삭하네 잖아요. 그러니까 이 예열 구간, 항율 건조 구간, 감율 건조 구간 이렇게 삼 단계가 있을 때 우리가 뒷내용을 안 읽어봐도 가장 맨 처음 구간이 함수율이 제일 높겠지라는 건 예측할 수 있잖아, 그치? 먼저 예열 구간은 건조가 시작되는 구간으로 고온의 공기에 의해 세탁물의 온도가 상승하며 건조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 구간은 건조 과정의 초반이므로 당연히 세탁물의 함수율이 가장 높습니다. 이거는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죠, 그렇죠? 다음으로 항율 건조 구간에서는 세탁물로 전달된 열 에너지가 수분 증발에 집중적으로 쓰여 뜨거운 공기가 유입되어도 세탁물의 온도가 더 이상 상승하지 않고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또한 세탁물에 공급되는 열 에너지가 일정하므로 증발되는 수분의 양도 일정하고 이 때문에 드럼에서 빠져나오는 공기의 습도도 일정합니다. 그래서 항율 건조 구간은 이름이랑 비슷하게 무언가가 계속 항상성을 유지하는 것처럼 똑같은 것이 세 가지가 나와. 체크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헷갈리지 않을, 않게. 여기 보시면 어디 갔어? 계속해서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뭐가요? 세탁물의 온도가요. 일 번. 그 다음에 세탁물에 공급되는 열 에너지가 일정하므로 수분의 양도, 증발되는 수분의 양도, 증발되는까지 묶어야겠다. 증발되는 수분의 양도 얘도 일정하고요. 그 다음은 세 번째는 빠져나오는 공기의 습도도 일정합니다. 요 세 가지는 계속해서 일정하게 유지되는 세 가지예요. 그런데 반면 건조 과정에서 열 에너지가 소모되어서 공기의 온도는 드럼으로 유입될 때보다 드럼에서 빠져나올 때가 더 낮습니다. 그러면 이때 공기의 온도는 얘는요, 항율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무언가 차이가 생기는 부분이죠. 들어올 때는 뜨거웠는데 들어올 땐 뜨겁게 들어왔다가 옷한테 열 에너지를 주잖아. 전부 다. 전부 다 주고 빠져나갈 때는 뜨겁지 않은 공기로 빠져나가는 거지. 차가운 공기로.
그래서 들어올 때의 공기랑 나갈 때의 공기가 온도 차이가 있습니다. 라는 걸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공기의 온도는 유입될 때보다 드럼에서 빠져나올 때가 더 낮습니다. 얘는 똑같지 않아요. 건조가 진행되면서 세탁물의 함수율이 점차 감소하면 어느 시점부터 건조 속도가 느려지기 시작하는데 이때를 기점으로 항률 건조 구간에서 감률 건조 구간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속도가 느려질 때가 우리는 감률 건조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어느 정도 속도가 느려지고 함수율이 줄어들고 그래서 건조 속도가 느려지면 우리는 감률 구간이구나 라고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요 세 단계를 나눠서 구분을 하셔야 뒤에 있는 어려운 어려운 문제 하나 있잖아요. 그거까지도 푸실 수가 있겠죠. 그 다음 감률 건조 구간입니다. 감률 건조 구간은 세탁물에서 증발할 수 있는 수분이 계속 감소하면서 속도가 계속 느려져요. 그러다가 주어진 건조 조건에서 최대로 증발될 수 있는 수분이 전부 다 증발되면 이제는 수분이 아예 없어? 그러면 건조 속도가 영이 되면서 건조 속도가 영이란 얘기는 건조기가 안 들어간다는 얘기야. 더 이상 진행되지 않고 세탁물의 온도만 높아집니다. 그 안에서 뜨거운 공기 속에서 옷이 계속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건조는 안 되지만 옷은 점점 뜨거워져. 그런 상태가 마지막에 유지된다고요. 또한 건조 종료 직전에는 세탁물의 온도는 높고 수분 함량은 낮아 드럼으로 유입된 공기가 열 에너지를 거의 그대로 유지한 채로 드럼에서 배출됩니다. 여기 묶어보실까요? 드럼으로 유입된 공기가 열 에너지를 거의 그대로 유지한 채로 그대로 빠져나가요 라는 게 방금 앞에서 항률 건조 구간과의 차이점이에요. 그러니까 항률 건조 구간은 들어왔던 공기가 이 옷에게 열 에너지를 많이 주고 나가야 돼서 들어오는 공기랑 나가는 공기랑 온도 차이가 꽤 있었다? 근데 감률 건조 구간은 옷도 뜨거워. 그래서 들어왔을 때 공기 온도나 옷의 온도나 거기서 거기야. 그러면 고온에서 저온으로 원래 열 에너지가 가야 되는데 고온과 고온이야. 그럼 굳이 줄 게 없잖아. 그러니까 줄 게 없으니까 그냥 별거 안 주고 그냥 그대로 나와. 그럼 그때는 나오는 공기도 뜨겁겠지. 그치? 그래서 감률 건조 구간은 들어왔다가 나가는 이 공기의 온도가 차이가 크게 없어 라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드럼통으로 들어가는 공기와 드럼에서 빠져나오는 공기의 온도차가 거의 없을 때, 이 온도차가 거의 없다라는 얘기는 어? 건조 다 됐나 보다. 안에 있는 옷도 뜨거우니까 이제 다 말랐나 보다 라고 기계가 인식하게 만드는 거예요. 너무 똑똑한 기술이지 않아? 음. 이를 이용하면 건조가 완료되는 시점을 예상할 수 있고 건조기 작동을 마치도록, 이게 일정한 시점부터 뭐 몇 분 뒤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건조기 시스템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술자들은. 굉장히 신기하죠? 자, 이런 원리로 건조기가 돌아가는 거구나 라는 걸 알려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세탁물에서 증발한 수분이 계속 조기작동을 마치도록 건조기 시스템을 설정할 수 있고, 세탁물에서 증발한 수분은 완전히 사라지는 게 아니라 수증기 상태로 그 안에 존재하게 되는데, 이걸 밖으로 배출해야지 그 안에 계속 머무르게 할 수 없으니까 배출하는 방식에 따라서, 그 수증기를 배출하는 방식에 따라서 그거에 따라서 배기식 건조기와 우리는 응축식 건조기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나누는 그 기준은 수증기를 어떻게 밖으로 배출하냐 요거예요. 전자라 그러면 배기식이죠. 배기식 건조기는 드럼에서 빠져나온 수증기가 실외 밖으로 이어지는 별도의 배기장치가 있습니다. 배기장치를 통해서 완전히 실외로 배출을 하고요. 반면 후자, 응축식 건조기인데요. 앞에 있는 배기장치를 통해서 실외로 내보내는 건 매우 간단한 거고, 여기 있는 응축식은 조금 복잡해서 몇 줄 더 있어요. 후자는 수증기가 다시 액체 상태로 바뀌어서 상변화가 한 번 더 일어나죠. 수증기가 다시 액체 상태로 바뀌면서 물통이나 배수구를 통해 배출되는데 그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드럼통에서 빠져나온 습한 공기가 열 교환기로 이동하여 냉각됩니다. 왜요? 왜 그래야 돼요? 얘가 액체 상태로 바뀌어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 부분 묶어볼까요? 드럼통에서 빠져나온 습한 공기가 열 교환기로 이동해서 냉각됩니다. 이 과정은 물로 바뀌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드럼에서 빠져나온 이 습한 공기를 물로 바꾸는 그 과정을 통해서 수증기가 물로 응결되는 온도인 이슬점까지 공기의 온도가 낮아지면 수증기가 물로 응축되고요. 공기의 습도는 낮아질 거고요. 이때 응축된 물은 건조기 밖으로 배출됩니다. 뭐를 통해서? 아까 위에서 본 것처럼 배수구나 물통을 통해서. 그치? 그렇게 배출되고 나서 습도가 낮아진 공기는 가열 과정을 거쳐 다시 드럼으로 유입되고 이러한 공기의 순환이 반복되면서 건조가 진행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얘가 다시 어떻게 돼요? 습도가 낮아진 공기가 가열 과정을 거쳐서 아까 우리 맨 처음에 가열 장치에서 얘가 또 가열된다 그랬잖아. 그렇게 거쳐서 다시금 또 막 드럼으로 들어간대. 그러면 앞에서 배기식 건조기랑 응축식 건조기 요 두 가지의 차이점을 얘기하라 그러면 얘는 실외로 기체 상태로 쭉 빠져나가서 그냥 끝나버리고 이 밑에 있는 응축식 건조기는 액체 상태로 상변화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빠져나가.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다시 들어와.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차이를 명확하게 구분을 해주셔야 하고 어쨌든 기역 니은으로 묶여서 문제까지 물어보고 있으니까요. 이걸 구분을 하셨어야 여러분들이 문제 푸실 때에도 어렵지 않게 푸셨을 겁니다.
이렇듯 의류 건조기를 사용하면 상온에서의 자연 건조보다요, 당연히 건조 시간이 줄어들겠죠. 하지만 건조 과정에서 세탁물이 고온의 공기와 맞닿으면서 수축될 수 있고요. 특히 천연 섬유는 합성 섬유에 비해서 더 많이 수축됩니다. 그러니까 옷의 이 원료에 따라서, 섬유의 종류에 따라서 수축의 정도가 좀 달라질 수 있네요. 어떤 옷은 많이 줄어들고 어떤 옷은 많이 안 줄어들기도 하니까. 그래서 최근에는 의류 손상을 막을 수 있는 어떤 기술을 개발 중이래요. 근데 이게 개발되기 전이란 얘기겠지, 그러면? 그래서 내가 최근에 이거 건조기 돌려가지고 반팔티가 다 무슨 강아지 옷 마냥 다 줄어들었었단 말이야. <laughs> 내가 그 생각이 나가지고 이 지문을 읽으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이렇게 과학기술 지문까지 같이 한번 봤고요. 그럼 이어서 그 다음 지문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